네, 이번 그림은 Incomplete 염원이라는 그림이고요. 불완전한 염원. 요 그림은, 음, 굉장히 해나 달처럼 완벽하게 동그란 원형이고, 그리고 뒤에는 이 눈 덮인 산이랑 해와 달, 그리고 노을과 구름, 그리고 사람의 손, 기도하듯이 마치 하늘로 향한 사람의 손이 있는 그림이에요. 음, 이 그림은, 음, 어떤 의미냐 하면 두 개의 손이죠. 근데 사실 이 두 개의 손은 한 사람의 손이 아니에요. 한 사람이 이렇게 맞잡은 손이 아니라 두 사람의 손이에요. 근데 이 두 사람은, 음, 남자와 여자일 수도 있고, 남자와 남자일 수도 있고, 여자와 여자일 수도 있고, 뭐 부모와 자식 간이라던가, 아니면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, 아니면 또는 지금의 나와 미래의 나, 이런 식으로, 어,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두 손이 거의 비슷하고 손에 남녀 성별의 느낌이 없는 것은 일부러 그렇게 한 거예요. 왜냐하면 좀, 어, 완전 나의 반쪽을 찾아서 완전해졌어, 뭐 이런 거라던가, 아니면 뭐 약간 음과 양의 조화, 이런 느낌을 정말 주기 싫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단지 두 사람의 손이에요. 또는 나와 과거의 나, 둘 다 나의 손일 수도 있어요. 요 그림이 또 두 사람의 손이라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코드는, 네, 여기 보시면 요쪽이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예요. 네, 요쪽이 아이디어 스케치고 요 그림을 보고 이제 요걸로 그린 거예요. 아이디어 스케치는 이게 제가 이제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희 본가에 내려갔을 때 교회에 가서 그린 그림인데, 어, 그림 그리고 싶은데 아무 재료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크레올라, 예, 크레올라 크레용으로 두 가지 색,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그린 그림이고요. 요 색의 조화랑 그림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제 다시 캔버스로도 그리게 된 거예요. 그리고 그래서 이 사람은 두 사람의 손인데, 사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제 그림에서 손목이 묶여있는 이런 것 같은 코드가 자주 나오는데 이것과 이것에 되게 차이가 있죠. 이거는 이제 벨벳 리본천 같은 거고, 얘는 쇠사슬로 묶여져 있어요. 그래서 제 그림에서 이렇게 벨벳 천으로 묶인 것은 두 사람의 손을 의미하고, 이렇게 쇠사슬로 묶인 거는 한 사람의 손이 이렇게 속박되어 있는 것을 의미해요. 그래서 왜 두 사람의 손은 벨벳으로 처리하냐면, 벨벳으로 두 사람의 손목을 묶어보면 어때요? 되게 이렇게 하기만 해도 스르륵 풀려버리겠죠. 예, 두 사람이 조금만 약간만 벌어지려고 하면 스르륵 풀려서 주룩 흘러내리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요 벨벳천은 불완전한 인간관계를 상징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벨벳천으로 묶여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서로의 의지로밖에 묶여 있을 수가 없어요. 누가 강제로 묶어 놓을 수 없어요. 그래서 누가 강제한 것도 아니고, 어, 꼭 그럴 필요도 없지만 스스로의 의지로 인해 가냘프고 불완전하게 묶여있는 인간관계를 상징해요. 그런 인간관계를 상, 그런 인간관계에 놓인 두 사람이 하나를 향해 염원하죠. 네. 하나를 향해 제가 그림에서 이제 해와 달, 네, 구름, 노을, 뭐 산 요런 것들은 다 완전함을 상징해요. 완전함을 염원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요 그림은, 음, 로맨틱한 의도로 보면 로맨틱한 의도로 읽힐 수 있고, 또, 어, 음, 뭔가 자아성취적인 그런 형태로 보자면 또, 어, 그런 그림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 그림을 그릴 때 약간 민화풍을 내고 싶었거든요. 제가 요새 민화에 되게 관심이 좀 생겼어요. 어, 인간의 염원이라는 거에 제가 요새 좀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. 제가 최근까지 관심을 깊이 두고 있었던 소재가 이제 불완전함이라면, 저는 최근에 인간이 염원하는 거에 좀 관심이 생겼어요. 인간은 어떤 거를 원하고 어떤 거를 이루기 소망하고 그 소망하는 것을 믿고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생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관심을 가진 주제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염원하고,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런 금방이라도 풀어질 것 같은 이런 불완전한 인간관계 속에서도 서로를 찾으려고 애를 쓰고 그런 존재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그림은 네, 그런 그림이에요. 네, 염원에 관한 그림입니다. 앞으로 또 그런 주제의 그림을 이제 더 그릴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그림의 색깔은, 음, 제가 정말 예전의 그림에서는 쓰지 않던 색이에요. 진짜 좀 촌스러울 정도의 그런 초록색과 정직한 초록색과 분홍색이죠. 네. 원래는 정말 쓰지 않던 색이에요. 특히 제가 분홍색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, 절대 쓰지 않았을 컬러인데, 아까 그리, 저번에 그림 설명해드린 것과 이제 비슷하게 태국을 갔다 오고 나서, 어, 그 태국의 자연에 있는 그 초록색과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그런 분홍색 옷 같은 것에 조화에 되게 흥미가 많이 생겼어요. 뭐 초록색 식물이 있는 분홍색 벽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많이 보여서 초록색과 분홍색의 이제 조화에 제가 지금 좀 매료가 되어 있는 중이에요. 네. 음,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분홍색은 이제 막 제 그림에 등장하기 시작했으니까 음, 조만간 또 막 메인 컬러로 성장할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.